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큐피트 문구점에 새로운 신상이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이번에는 제가 엄청 신상을 많이 갖고 왔어요. 이렇게 신상을 많이 갖고 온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부터 기대가 되지 않나요? 이렇게 많은 신상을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큐피의 유치원이라고 하는 주제로 만들어 본 스티커인데요. 보시면은 큐피가 유치원에 가서 어떤 일을 하는지 보실 수 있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색깔도 진짜 잘 빠지고 너무너무나 귀엽게 잘 나와가지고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 한번 배경지를 한번 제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칼살도 진짜 잘 나와가지고 너무너무나 귀엽게 잘 제작되었습니다. 배경지를 벗기면은 요런 느낌. 뒤에를 투명으로 했고요. 이런 느낌으로 큐피가 유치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제품이었던 큐피의 유치원이라고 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제품은 점이의 여름일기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큐피트 문구점에 드디어 새로운 캐릭터가 나타났어요. 바로 점이라고 하는 얼룩말 이 캐릭터인데요. 너무너무나 귀엽죠? 이번에 색깔도 잘 빠지고 그리고 너무나 귀여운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너무너무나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또 나왔습니다. 이거는 저희 언니도 보고서 너무너무나 귀엽다고 난리가 났었고요. 제 주위 사람들도 다 점이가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해줘서 정말 자신감이 생긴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어요. 처음이라서 솔직히 얘가 많이 사랑을 받을까 약간 고민이 됐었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배경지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점이가 여름에 어떤 휴가를 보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스티커라고 할 수 있겠죠? 배경지 제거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너무너무나 귀여운 이렇게 모습이고요. 여기까지 떼볼게요.
짜잔! 이렇게 점이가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사진도 찍고 있고 수영도 하고 수박도 먹고 선풍기도 쐬고 있고 그리고 모래찜질도 하는 이런 모습이 담겨있는 그런 스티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칼선도 너무 잘 빠졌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귀엽다는 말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귀엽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스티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제품 한번 들여다볼게요. 제품은 수채화 confetti라고 해가지고 수채화 느낌으로 confetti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색감이 진짜 잘 빠져가지고 너무 이렇게 특별한 confetti 스티커가 나온 것 같아요. 흔치 않은 confetti 스티커가. 그래서 이것도 한번 배경지 제거해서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색감이 진짜 미쳤어요. 뜯으면은 이 구기는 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 뜯으면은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런 예쁜 느낌의 confetti 스티커이고요. 다른 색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confetti 스티커는 처음 만들어봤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꾸미기도 좋고 어디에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진짜 많이 쓸 것 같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드는 스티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되게 뒷배경 되게 못 뜯죠. 칼선이 잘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하나도 남지 않고 잘 한 번에 떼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파란색으로 약간 요런 느낌의 confetti 스티커라고 할 수 있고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 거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은 약간 노란색. 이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큐피의 색깔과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큐피랑 비슷한 스티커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또 뒷배경을 떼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 번에 잘 떼어졌어요. 요런 느낌. 요런 약간 아까보다는 파스텔 톤보다는 조금 더 쨍한 느낌의 그런 컨페티 스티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색감도 사랑스럽고 이게 떨어졌어요. 너무 사랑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컨페티 스티커가 새로 나왔습니다. 예쁘죠? 만족 만족. 그러면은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스티커는 바로 이 키치한 색깔의 알파벳 스티커인데요. 색감이 이것도 너무 잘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4개를 놨을 때 뭔가 잘 어울리는 조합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신경을 써서 이렇게 만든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한번 배경지 제거를 해볼게요. 하나하나. 얼마나 예쁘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얘는 제 손글씨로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더 정감이 가는? 제가 글씨를 진짜 못 쓰는데 그래서 더 울퉁불퉁하게 약간 귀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얘가 하나가 떨어졌는데 이게 생각보다 조그매서 조심해서 떼야 되네요. 짠! 이렇게 분홍색 색깔이고요. 굉장히 글씨도 나름 깜찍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를 붙였을 때가 조금해서 더 예쁘더라고요. 엄지손톱보다 약간 작은 건데 붙였을 때 너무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이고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글씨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썼지만 진짜 이거는 심혈을 기울여 썼기 때문에 잘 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다른 색깔 한번 보라 색깔 보도록 할게요.
오, 얘는 비교적 잘 떼어졌어요. 이렇게 보라색. 보이시나요? 이 키치함이 보라색 스티커고요. 이것도 글씨체는 같지만 보라색이니까 약간 느낌은 다른 그런 거를 볼 수 있어요. 아까 컨페티 스티커도 그렇고 알파벳 스티커도 그렇고 둘 다 팩으로만 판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받아보실 수 있는 이런 찬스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 청록색 스티커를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록색 스티커는 어떤 느낌일까요? 이번에 재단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얘를 재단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재단 영상은 찍지 못했어요. 근데 이미 스티커를 제가 이번에 입점처에 입점을 하게 돼가지고 포항에 있는 소품샵에 입점을 하게 돼가지고 스티커를 더 주문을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오면은 좀 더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재단 영상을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때도 좀 제정신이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게 재단할 게 여러 개의 스티커가 오다 보니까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찍을 생각도 없이 자르다 보니까 재단 영상을 찍지 못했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TMI죠? 에이, 떨어져라. 이거는 청록색 스티커. 떼어봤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스티커 자체는 떼지 않고 그냥 아까 색 그대로 갈 것 같아요. 그게 더 여러분들이 이렇게 떼서 사용하시기에 더 편리할 것 같아서 이렇게 떼지 않고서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뗐을 때의 느낌만 이런 느낌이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청록색 스티커. 이것도 색감이 진짜 예쁘게 잘 빠졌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정색 스티커. 검정은 진짜 스테디한 것 같은데 무광 그냥 검정이라서 되게 이렇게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깔끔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떼볼게요.
뗐을 때는 약간 이런 깔끔한 느낌의 그런 스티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채워진 부분도 다 이렇게 떼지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다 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뗐을 때는 더 예뻐요. 이런 느낌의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제가 한번 큐피 스티커랑 점이 스티커 그리고 나머지 스티커로 한번 다이어리를 꾸며봤어요. 한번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큐피의 유치원으로 꾸민 스티커입니다. 스티커가 아니라 <laughs> 다이어리입니다. 30 다이어리에 꾸며봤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스티커를 몇 개 붙였는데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거는 큐피의 유치원, 마찬가지로 큐피의 유치원 스티커와 그리고 알파벳 스티커, 그리고 confetti 스티커 이렇게 이용을 해서 한번 꾸며봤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체크무늬 떡메모지는 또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다른 거 점이의 스티커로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점이의 스티커 또한 이렇게 귀엽게 한번 해보았고요. 점이가 수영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담아봤어요. 진짜 윤여정 선생님 닮지 않았나요? 이렇게 보니까 뭔가 윤식당에서 봤던 윤여정 선생님의 그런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점이의 여름 일기랑 그리고 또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 그리고 또 떡메모지 이렇게 해서 한번 꾸며보았고요. 그 다음에 또 알파벳 스티커랑 그리고 점이의 여름일기 그리고 confetti 스티커를 이용해서 또 이렇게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꾸며보아도 되게 예쁜 스티커거든요. 그러니까 신상 나오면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스토어나 인스타그램은 더보기란에 한번 적어 놓을 테니까 한 번씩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도무송이 도착해서 한번 열어볼게요. 저는 500장 주문을 했고요. 이렇게 큐피 모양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돼요. 조심조심해서. 전혀 조심조심이 아닌 것 같지만 너무 귀여우면 1000장 주문할 거 그랬다 후회할 것 같아요. 짜잔! 귀여워! 엄청 조그매요. 조그맣고 너무 귀여워요. 이거 한번 떼볼게요. 귀여워. 더 밝은 데서 보면은 훨씬 귀엽거든요. 근데 약간 여기가 어두워서 조금 아쉬운 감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귀여워요. 이거는 구매를 하신 분들에게 덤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짱 귀엽죠?